조합장은 기호 1번 최경영, 이사는 기호 1번 박미경, 감사는 기호 1번 김동남 선출되었음을 선언합니다. 13인 계약해지건은 정정일 제명 및 계약해지건은 제명 및 계약해지 대상자 전원에 대해 참석조합원 과반수 이상의 참석을 넘어 참석조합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조합원 제명 및 계약해지를 하는 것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3호 사업계획 승인을 위한 필수 사업비 추가 차입건에 대한 표결 결과는 출석하신 조합원님 총 674명 중 찬성 518, 반대 19, 기권 및 무효 137표로 가결됐습니다.
제3호 안건 사업계획 승인을 위한 필수사업비 추가 차입 130억 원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4호 새마을금고 담보대출 및 농협신용대출 연장의 건에 대한 표결 결과는 출석하신 조합원님 총 674명 중 찬성 528, 반대 7, 기권 및 무효 139표로 가결됐습니다.
제4호 안건 새마을금고 담보대출 및 농협신용대출 연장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오늘 그 조합장님으로 당선되신 신임 조합장님이신 기호 1번 최경영 조합장님, 신임 조합장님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참 많이들 하셨고요. 앞으로 직진만 할게요. 사업 승인 직진하고요. 하루빨리 내 집 장만하는 거 직진만 할게요. 조합장 후보로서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 양주 백석 조합장이 된다면 최선을 다해 일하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1번 총회가 끝나면 하루빨리 공인회계사 선정 후 조합회계를 실시하겠습니다. 2번 조합원들이 염원인 사업 승인을 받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어떻게 해서든 올해 안에 사업 승인을 받도록 목표를 잡겠습니다. 3번 업무 대행사의 채무 100억에 관련하여 여러 조합원님들의 걱정이 있으나 다시 짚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사업의 지지부진으로 인하여 조합원들과 조합과의 괴리를 소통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제가 조합장이 된다면 늘 조합원들과 소통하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백석 조합은 현재 어렵습니다. 조합원님들의 마음들이 뿔뿔이 흩어져 있어 오랜 시간 기다려온 사업 승인 불투명으로 지칠 대로 지쳤고 반대파 정대위의 끊임없는 조합 내부 분열로 인하여 조합의 존폐 위기가 와 있으며 힘들고 어렵습니다. 조합 여러분들과 함께 이 어려운 시간을 헤쳐나가야 됩니다. 우리 손으로 전 조합장의 사표를 받아냈습니다. 책임지고 조합 사업을 반석 위에 올릴 것이며 조합원들이 꾸민 사업 승인과 빠른 착공을 위하여 기호 1번 최경영일 선택을 부탁드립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조합 사업을 성공시켜내겠습니다.